네, 반갑습니다. 네, 또 오후 예배 이렇게 나오신 우리 성도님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이 시간 잠시 우리 인사 나누겠습니다. 아, 우리 큰 은혜 받읍시다라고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예, 예, 너무나 예, 귀한 시간, 시간 또 풍성한 은혜 누릴 수 있는 예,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어, 떠나있던 정든 고향을 다시 찾, 어, 찾게 될 때 어떤 예, 기분이 드십니까? 아마도 예전에 어린 시절, 젊은 시절에 거닐던 그 기억을 떠올리면서 아, 그땐 여기가 이랬는데 참 많이 변했다, 아마 이런 예, 생각을 떠올리실 겁니다. 세월이 너무나 빠르게 지나간 것, 그 지나간 옛 추억을 떠올리면서 아쉬움을 드러내기도 할 겁니다. 또 어떤 분들은 자녀들의 손을 붙잡고 때로는 손자들의 손을 붙잡고 그 동네 길을 이렇게 걸으면서 내가 어릴 때 이 동네에서 이렇게 지냈는데 예전에 그 이야기들을 아마 설명해 드리기도 할 거예요. 제 고향은 경북 의성입니다. 의성 안평면 독리에 있는 도교회 사택에서 태어났습니다. 예, 수년 전에 그때 사택에 태어났어요. 예, 수년 전에 아이들을 데리고 한번 예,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제 어머니께서 저를 안고 찍으셨던 그 사택 창가, 그 창가에 제가 이제 저희 아이들을 데리고 다시 섰습니다. 서서 기념으로 그 사진을 찍었는데 제가 어릴 때 찍었던 사진과 비교해보면서 참 감회가 새로웠던 것을 느낀 적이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간에 정든 고향을 찾는다는 것, 누구에게나 설렘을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 예수님께도 태어난 고향이 있으셨죠. 바로 나사렛이란 동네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일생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죽음의 고비를 몇 번이나 넘기셨죠. 제일 먼저 언제였습니까? 태어날 때였습니다. 태어날 때 헤롯에게 이제 살해당할 위기에 처한 적이 있었고요. 그 다음으로 사람들이 돌로 치려고 한 때도 있었죠. 오늘 본문의 또한 내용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을 죽이려 하게 되는데 그 사람들이 바로 누구냐? 바로 고향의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알려지고 예수님의 이름이 알려지면서 이제 그 무렵에 이제 고향 땅 나사렛을 방문하시게 되죠. 그런데 그때 고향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끌고 벼랑으로 몰아가서 떨어뜨리려고 했던 겁니다. 오늘 다행히 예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 빠져나가셨지만 그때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것이 무엇입니까? 선지자는 고향에서 환영을 받지 못한다, 그러한 말씀이신 겁니다.
여러분, 타지에서 외롭고 또 힘들 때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내가 살던 곳, 나의 어린 시절 추억이 머물러 있던 곳, 바로 고향인 거죠. 밝은 달만 쳐다봐도 어떻습니까? 괜히 눈물이 흘러내려요. 고향 생각에 흐르는 눈물을 지체할 수 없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마음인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외국에 나가 살다 보면은 몇 개월이나 때로는 몇 년이 지나지 않아서 그리운 고향 집으로 돌아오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고향을 기억하는 그 마음을 달래기 위해서 어떻게 하죠? 고국에서 먹던 그 음식을 찾아서 먹기도 하고 만들어 먹기도 하고 때로는 고국의 뉴스를 귀담아 듣기도 하는 거예요. 저도 대학을 졸업한 후에 진로를 정하지 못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졸업 후에 바로 호주로 갔죠. 호주와 인도에서 생활을 했던 적이 있는데 처음 한두 달은 너무 행복했어요. 왜 그렇죠? 부모님의 잔소리를 안 들어도 되는구나. 야, 얼마나 예, 좋던지요. 그래서 부모님의 그 그늘에서 해방됐다는 그 소식, 사실 때문에 너무 자유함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의 삶을 결정할 수 있는 그 시간이 너무 행복해서 참 처음 몇 달은 너무나 기쁘게 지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어릴 적의 추억, 과거의 추억이 깃들지 않은 그 타국 땅에 있다 보니까 그 낯선 타지에서의 그 외로움을 이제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고국에서는 한국에 있을 때 느끼지 못했던 그 감정들을 느끼게 이제 됐던 거죠. 그러면서 야, 이거 외국에서 사는 게 쉽지 않구나. 장기간 외국에서 사시는 분들 참 얼마나 그 외로움이 클까, 그런 생각을 해봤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고향에 돌아간 심정 또한 아마 마찬가지였을 것 같습니다. 왜 그렇죠? 어린 시절 다 거기서 보내셨지 않습니까? 삼십 세가 될 때까지 살아온 고향 땅이었기 때문에 그랬던 거예요. 여전히 그곳에 누가 계십니까? 부모님께서 계셨고 형제들이 있는 그 정당 고향, 그 고향 땅이 바로 나사렛이었기 때문에 때로는 육신의 그 피로함에 지친 예수님께서도 쉼을 얻을 수 있는 그 고향의 집이 아마 필요했을 겁니다. 당시 유대 권력자들의 그 수많은 압력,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의 그 반대 가운데 부모님의 그 따뜻한 위로 한마디, 친구들의 격려가 얼마나 필요했겠습니까? 안식이 있는 곳, 휴식이 있는 곳, 사랑이 있는 곳, 향수가 있는 곳, 바로 그 고향 땅, 바로 나사렛은 그러한 돌아오고 싶은 곳이었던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고향 땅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인 것이고, 영적 생활의 대원칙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향수 속에 살아가고 있죠. 자신의 과거를 아름다운 기억으로 간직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보통 오십 세 이후가 되면은 사람들이 무엇을 원하게 되죠? 안정적인 삶을 원하게 됩니다. 그만큼 더 이상의 변화를 더 이상 원치 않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안정을 찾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고향에 있는 집도 다시 한번 정비하고 땅도 한번 알아보고 그렇게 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갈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후에 블레셋 사람들의 길로 인도하지 않으셨죠. 그 길은 분명 쉬운 길이었습니다. 그 길은 분명 가까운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로 인도하지 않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백성들이 혹여라도 전쟁을 하게 되면은 마음을 돌이켜서 애굽으로 돌아갈까 염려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전쟁이 없는 곳 바로 광야의 길로 인도를 하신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가 돌아가서는 안 될 첫 번째 고향이 어디입니까? 바로 옛 애굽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저들은 조금만 어려운 일, 힘든 일이 있어도 저들은 애굽을 그리워했다는 겁니다. 애굽에 있었을 땐 이렇게 편했는데 왜 이렇게 우리를 끌어내어서 이 고생을 하며 이 광야 가운데 죽게 하느냐고 저들은 틈만 나면 모세 앞에, 하나님 앞에 저들은 불평하며 부르짖고 있었던 겁니다. 바로의 군대가 쫓아올 때, 먹을 것이 없어 배가 고플 때, 물이 없어서 목마를 때, 그들의 한결같은 동경의 대상은 어디였습니까? 이전에 저들이 머물렀던 곳 바로 애굽의 생활이었던 것입니다. 비록 저들의 신분이 노예 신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먹고 마시 걱정 없이 그 생활이 저들에게 그저 편하고 좋았던 거예요. 급기야 민수기 십사 장에 보면은 열 명의 그 정탐꾼들의 보고를 받은 이후에는 한 지휘관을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그렇게 선동하기까지 이르렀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오늘 우리가 돌아가서는 안 될 애굽이란 바로 어떤 곳인가? 첫 번째로 애굽이란 바로 옛 신앙을 상징한다는 것입니다. 옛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우리 구원받은 믿음의 성도들이 절대로 돌아가서는 안 되는 겁니다.
고향으로 돌아가지 말라는 성경의 핵심 내용이 바로 옛 신앙으로 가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롯과 그의 가족을 고향의 풍요와 고향의 안정으로부터 떠나게 하셨습니다. 따라가면서 절대 어떤 일이 있어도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경고하셨죠. 하지만 그런 경고에도 롯의 아내는 어떻게 합니까? 과거에 그 머물렀던 곳, 그곳을 잊지 못하고 경고의 말씀을 어기게 되죠. 그렇게 뒤를 돌아본 결과 롯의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는 그러한 저주를 받고 말게 됩니다. 아무리 고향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풍요와 안정이 있던 곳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친구가 있는 곳, 친척이 있는 곳이라 할지라도 그곳은 바로 돌아갈 수 없는 곳, 돌아가서는 안 되는 곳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곳에는 심판이 있는 것이고 죽음이 있는 곳이고 멸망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의 가장 안타까운 본문 중에 하나가 바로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에 나오는 본문이죠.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그 자녀들, 그 자녀들이 애굽을 사랑해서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 그것은 정말이지 너무나 안타깝고 정말이지 너무나 아쉬운, 있어서는 안 되는 그러한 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 어떤 일이 있어도 애굽으로 돌아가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두는 죄악 가운데서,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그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믿음의 여정을 시작한 그러한 우리 믿음의 성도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애굽의 풍요보다 더 풍성하고 애굽의 보화보다 더 소중한 하나님의 나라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 나라를 향해서 우리가 나아갈 때에 어떤 어려움과 어떤 장애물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우리는 극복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 전진할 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천국을 향해서 출발한 그 신앙의 여정, 신앙의 발걸음, 우리는 결코 돌아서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애굽의 옛 신앙은 구원받은 성도들이 돌아갈 수 없는 첫 번째 고향이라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돌아갈 수 없는 고향이 어디입니까? 바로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이러면서 바울은 안타까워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다른 복음이 무엇입니까? 바로 율법을 따르는 것을 말하고 있죠. 우리 성도들이 율법을, 율법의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이유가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무엇인가 하면 바로 내 힘으로 무엇을 하려는 어떤 인간적인 그 본능 때문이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어떤 것을 이루려고 한다는 것, 우리의 본능이 용납하지 않는다는 거죠. 열심히 땀을 흘려야 되는 것이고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해야지 무엇을 얻을 수 있다는 그 생각이 우리 가운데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값없이 그저 주어지는 구원의 은혜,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는 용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꾸만 율법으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른 건 몰라도 우리의 구원 문제는 결코 우리의 노력, 인간의 노력, 사람의 노력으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선하고 올바르게 살아서 구원을 얻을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누릴 수가 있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율법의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율법의 고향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이유는 바로 안일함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나오는 독자들은 대부분이 유대인 개종자들이었습니다. 유대교에 몸을 몸담고 있다가 이제 기독교로 개종한 저들을 말하는 건데, 이제 이들이 신앙으로 핍박을 받게 되니까 다시 과거에 믿던 유대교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이 유대인들처럼 신앙 때문에 받는 그 핍박 그리고 환난이 두려워서 더 이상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뒤로 돌이켜 그 안일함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 바로 저들이 바로 율법으로 돌아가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돌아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안일함 가운데 빠지는 것은 바로 돌아갈 수 없는 고향, 그 고향으로 돌아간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은 안일함과 나태함 가운데 머물다가 큰 어려움을 당한 자들 몇 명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첫 번째가 바로 야곱이죠. 야곱은 어떤 인물이었습니까? 늘 앞으로 전진하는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은혜를 경험했던 인물, 바로 그가 야곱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야곱과 그의 가족이 세겜에 도착하는 순간 어떻게 합니까? 야, 참 좋은 곳이구나. 이런 곳이 또 어디 있겠, 어디 있을까? 여기서 이제 정착해서 살아보자. 그렇게 그 세겜에 도착하는 순간 이제 큰 시험을 그의 가족과 그의 가문이 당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다윗의 경우가 있죠.
그의 군사들이 전쟁에 나와서 정말 목숨을 내걸고 싸우고 있을 때에 다윗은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가 결국 밧세바를 범하게 되는 큰 시험에 빠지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애굽으로 돌아간다는 것, 이것은 바로 안일하고 적당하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항상 그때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돌아가서는 안 될 고향, 그곳은 바로 율법인 것이고 안일함인 것이고 나태함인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돌아갈 수 없는 고향은 바로 육체의 욕심이란 거죠. 우리는 하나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그러한 성도인 줄 믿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속에는 아직도 성령의 소욕과 이 육체의 소욕이 남아있고 대립하고 있는 거예요. 이 둘은 서로 싸우고 있습니다. 자신의 소욕을 따라 살아갈 것을 요구하고 있는 거죠. 이 싸움 가운데 육체의 소욕을 물리치고 이 성령의 소욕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러한 자들, 바로 저와 여러분 믿음의 성도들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원수 마귀는 지금도 계속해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시험하고 있는 거예요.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아라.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아라. 얼마나 재밌냐. 그러면서 육체의 소욕에 따라 살 것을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우리에게 유혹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유혹에 빠져서 돌아가서는 안 될 그 고향으로 돌아가는 성도들이 또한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 우리는 새 생활을 시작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돌아가서는 안 될 고향은 바로 육체의 욕심을 이루는 그러한 생활인 것입니다. 술 취함, 방탕함, 우상 숭배와 주술, 또한 원수 맺는 것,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 분열과 이단과 음행과 호색, 이 모든 것들이 바로 돌아가서는, 돌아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야 할 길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추방된 뒤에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도는 불칼을 두셨죠. 그래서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다. 그렇게 창세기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게 무엇입니까? 이제 다시는 과거로 돌아갈 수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에덴 동산을 떠나서 이제는 가시밭길 험한 광야 땅이지만은 아담과 이제는 이제 서로가 의지하고 협력하면서 저들의 앞길을 개척해 나가야만 했던 겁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알지 못한 채 고향을 떠났다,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잘 알고 있는, 익숙해져 있는 그 과거보다 알지 못하는 그 미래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신앙의 길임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도 이제 고향으로 가보셨습니다. 그러나 고향 사람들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예상 밖에 너무나 쌀쌀하고 오히려 자신을 해치려고 하는 그 고향 사람들의 업무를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선지자는 고향에서 환영받지 못한다. 이 말씀처럼 진리를 발견하고 새로운 길을 걷는 사람, 이러한 믿음의 성도들은 과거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한 사람이 흥분해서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저는 이제부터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나 잠깐 집에 돌아가서 가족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주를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죠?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사람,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쟁기를 잡은 사람은 어디를 바라보고 가야 됩니까? 오직 하나의 목표만 바라보고 가야지 그 밭이 똑바로 일구어지는 것입니다. 경험이 없는 사람이 쟁기를 들고 밭을 가면 어떻게 되죠? 길이 삐뚤삐뚤해지는 거예요. 일단 쟁기를 잡았으면 무조건 앞만 보고 앞쪽에 정해진 목표를 바라보고 무조건 전진해 나가야지만 하는 것이죠. 우리 기독교가 말하는 부활의 신앙이 무엇입니까? 새로운 세계를 향해서 전진하는 그러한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과거의 삶에서 벗어난 우리 믿음의 성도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날이 갈수록 높이 날고 해가 갈수록 더욱더 아름다워져 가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이란 한번 깨닫는 상태도 아닙니다. 끝나버리는 상태도 아닙니다. 신앙은 계속해서 움직이는 것이죠. 또한 신앙은 계속해서 성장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계속해서 은혜 받는 것이고, 계속해서 결심하는 것이고, 계속해서 회개하는 것이고, 계속해서 깨닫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코 참되게 살려는 선지자는 고향으로 돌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든 대동교회 성도님께서는 다가오는 우리 한 주간 가운데서도 오늘 말씀처럼 미래를 향하여 전진하는 가운데 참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온전히 이르기를 힘쓰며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길 힘쓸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해주실 것이고 힘과 능력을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한 주간 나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